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지요. 산으로 올라가니 많은 무리들도 예수님을 따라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곳곳에 능선에 자리하고 모두 앉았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실까? 어떤 설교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실까? 기대찬 마음으로 앉아 듣기 시작을 하였죠. 자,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가 주제는 바로 축복이었습니다. 복이 있으리라, 축복이 있으리라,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제 하늘의 상이 너희들에게 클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축복에 대한 말씀으로 문을 여셨습니다. 숨을 죽이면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귀 기울여 기다리고 있던 모든 자들이 기쁨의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드디어 우리에게 하늘의 복이 내려오는구나. 메시아의 선포가 이 땅 가운데 지금 선포되고 있구나. 그것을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시구나. 그들의 마음속에 기쁨이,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은 예수님의 공생애 문을 여시는 산상수훈, 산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말씀이 계속해서 오 장, 육 장, 칠 장 우리에게 펼쳐내 보이고 있지요. 첫 번째 그 말씀의 문을 여는 주제가 바로 행복에 관한 것입니다. 여덟 가지 주제를 가지고 행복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행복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복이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면요, 그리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게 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행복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가난한 것이 복이고 눈물을 흘리는 그 순간이 행복된 시간이고 배고프고 목마른 것이 오히려 복되도다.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너희들이 복이다. 하늘의 복이 너희들에게 임하였다라고 하는데 가난해야 될지니라. 눈물을 더 흘려야 될 것이다. 너희들이 더 목이 말라봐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말이죠. 이게 무슨 이런 복이 어디 있나 라고 마음속에 의구심이 들기 시작하였습니다. 가난한 것이 어찌 행복이며 어찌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될 수 있단 말인가? 천국은 부요한 것 아닌가? 천국은 풍성한 것 아닌가? 천국은 잔치와도 같은 것 아닌가? 그런데 가난한 것이 천국이라니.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선포하신 행복의 요건, 그 팔복의 첫 번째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행복해집니다.
여기서 심령이라는 것은 손에 잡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물질이 아니죠. 인간의 내면에 있는 영혼, 마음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 불질, 비물질적인 영적인 영역을 말하는 것이죠. 나의 삶을 다스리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근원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속에 있는 가장 근원적인 나를 생명을 이끌어내는 그 영적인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지금 오늘 말씀하신 것은 그 부분이 가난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욕망으로 부패한 부자가 아니라 성결하고 정결하고 깨끗한 가난한 마음이 오히려 행복하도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의 욕망을 다 비워내고 세상의 욕망을 다 걷어내고 가득 차 있는 부패한 찌꺼기들 다 걷어내고 채우려는 그 모든 것들 욕심 버리고 마음이 가난한 자들이여 그대들의 그 마음이 복되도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영적 궁핍, 영적인 갈급함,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다는 욕심 없이 가난한 마음의 소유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행복하도다. 그 행복 요건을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심령이, 영혼이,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아내야 합니까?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죠. 먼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세상의 욕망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더 가지려고, 더 높이 오르려고, 더 인정받으려고 욕망의 배를 채우려는 그 마음을 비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마음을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마음이, 영혼이, 심령이 가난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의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는데 주님을 어떻게 채웁니까? 어떻게 갈급함이 있습니까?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겁니다. 인간의 삶은 문명이 발전할수록, 삶이 풍요로워질수록 인간의 행복지수는 더 낮아졌다라고 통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 오셨던 이 당시에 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로마의 화려한 제국 아래 문명의 혜택을 누리고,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도약의 시대를 맞이하게 된 거죠. 이스라엘은 무너졌던 나라입니다. 예루살렘은 피폐한 그 상태였습니다. 성전이 다시 재건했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내지 못한 상황 가운데 로마가 찬란한 문명을 그들에게 제공해 주었죠. 그러면 엄청난 혜택을 누리면서 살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 여기저기서 좀 부요해지니까, 풍요로워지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종교의 열심을 보이는 분파들이 곳곳에서 생겨나면서 공동체를 이루면서 종교적으로도 풍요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혜택을 누리게 되었지요. 그러나 그들의 삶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겉보기에만 화려했지 실상 그들의 영혼은 피폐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러하였습니다. 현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너무나 부요해졌습니다. 너무나 문명이 발전했습니다. 예술이 꽃을 핀 것은 뭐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미래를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첨단 시대를 우리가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삶은 행복하지 않는 것일까요? 우리의 행복을 어디서 찾으려고 노력해도 찾지를 못하는 것일까요? 헛배만 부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많이 보고 많이 먹고 있고 많은 것을 누림에도 불구하고 내 것이 어디 있습니까? 내 것은 없습니다. 전혀 손에 잡히지 않는 허상들만 떠돌아 다닐 뿐 그 어느 것도 나를 부요케 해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움 속에 빈곤이다라는 말도 이렇게 나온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주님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소개하시면서 칭찬받은 교회도 있지만 책망받은 교회가 더 많습니다. 그 중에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이 라오디게아 지역은 에베소에서부터 내륙으로 대서양으로 가는 어, 교역지입니다. 그러니까 동서무역의 교역지라고 할 수 있죠. 상업이 발전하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유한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상권이 발달하니까 은행업이 발전을 했죠. 또한 양모 직조 기술이 발달하여 상업적으로 아주 부를 누리던 다른 도시에 비해서 먼저 발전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또한 의료기술이 발전을 했어요. 특별히 안연고가 유명해서 그리스 로마에 수출할 정도로 안과 기술이 발전하였고 시작되었던 지점이 바로 라오디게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참 부자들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직모가 발전해서 멋있는 옷을 입고 교회에 오는 여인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안과가 있어서 사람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자동으로 부흥한 교회입니다. 인근 소아시아 교회들에게 참 자랑했던 교회였지요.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는 독이 되었습니다. 왜냐? 배가 불러서 영적 갈급함이 사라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하였습니다. 영적으로 갈급함을 잃어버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그 지역에는 취약한 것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뭐 라오디게아 교회도 마찬가지였죠. 물 공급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 지역이 신선한 물을 공급받지 못하는 그런 산악 지형이기 때문에 그러하였습니다. 돈이 많으니까 도시에서 지하수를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지하도를 만듭니다. 물을 다른 지역에서 막 끌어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좋은 물이 있는 지역에 물을 지하수를 그쪽에서 개발해가지고 자기 땅으로 끌어들이게 되는 것이죠. 저기 건너편에 있는 아주 온천수가 대단한 지역이 있었습니다. 히에볼라라는 지역이에요. 요즘 말하는 팡모칼레라고 우리에게 지명을 알려주는 것인데요. 눈에 보이기에는 저기 보입니다. 그런데 거리는 육로로 오면은 한 팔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 거리를 계속해서 지하수를 뚫어서 물이 공급받게 했으니까 얼마나 돈이 많았으면 그 정도의 어, 일을 했을까요? 또한 그 온천물을 자신의 지역으로 또한 자기 교회가 있는 곳으로 끌어오게 만들었고, 또한 우측 지역에 보니까 골로새 지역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복음 전했던 그 지역이죠. 골로새 지역에는 지형이 아주 좋아서 차가운 물이 자꾸 나오는 아주 좋은 물이 샘솟는 지역입니다. 그 물도 끌어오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온천수도 끌어오고 여기서 신선한 차가운 물도 끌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다 만들어 놨는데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만나면서 미지근한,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 물을 지금 라오디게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마시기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끌어들인 물이 오면서 식어버려서 오히려 미지근하고 신선도가 떨어진 좋지 않은 물을 계속 마시고 있었던 지역의 사람들입니다. 욕심이 과한 그런 모습이 그들의 삶 가운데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부요롭지만 풍요롭지만 그것 때문에 오히려 해가 되었던 이 교회를 책망할 때 너희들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구나, 어떻게 그렇게 미지근한 신앙을 가졌냐라고 책망하는 이유가 바로 이들이 마시는 물이 늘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들이 이 마시는 물과 같이 너희들의 신앙도 마찬가지 그렇구나 라고 주님께서 그렇게 실생활 가운데 책망을 하셨죠. 왜 그들의 심령이 미지근하였습니까? 부자였기 때문에 그러하였습니다. 더 이상 갈급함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뒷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간절함과 절박함이 없었습니다. 물질적으로 부유해지면서 문명으로 발전하면서 문화가 다양해지고 화려해지면서 예수 십자가를 뒷전으로 밀어내기 시작하였던 것이죠. 라오디게아 교회의 부요함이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한 눈먼 자, 미지근한 신앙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부자라 살았으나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가난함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하라. 마음의 욕망을 비워내라. 그것이 복된 삶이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득 찬 심령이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십니다. 그리고 복된 주님의 도구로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런 행복에 가난한 삶에 갈급한 영혼으로 사시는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영적 금식을 해야 됩니다. 세상에 가지고 싶은 것 다 가지고 누리고 싶은 것 모두 누리게 된다면 영적 갈급함이 없습니다. 신약 성경에는 단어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제공해 있죠. 절제하라, 자기 연단하라, 오래 참으라, 세상이 가지고 싶은 것 잡지 않는 결단하라, 영적인 금식하라, 훈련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 눈에 지금 잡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세상 것이라면 잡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을 잡게 하여 달라 라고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런 가르침을 주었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이러합니다. 읽어보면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로다. 아멘. 잠깐 잡았다 사라질 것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은 영원히 우리 눈과 손과 우리의 마음에 함께할 것을 잡을 것인가, 이 가르침을 주고 있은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일시적으로 사라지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는 하나님은 영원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에 낙심하지 않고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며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으려고 발버둥 치다가 불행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 소망을 품고 영적인 금식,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할 때 그때가 바로 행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며 하나님 없이는 온전한 그런 삶을 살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그 질그릇에 예수만 담겨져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예수가 담겨져 있지 않으니까 우리는 늘 깨집니다. 늘 부서집니다. 늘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만 담겨져 있으면 풍랑을 만난 배라고 할지라도 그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삶이요, 우리가 죄인이므로 예수 한 분만을 붙잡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무너졌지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다시 일어선 자, 구약성경의 다윗을 우리 너무나 잘 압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혼은 무너졌습니다. 그의 마음은 완전히 바닥을 쳤습니다. 그의 마음은 어떻게 일어설지 몰라 방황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부르게 되었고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며 죄 사함의 은총을 나에게 베푸소서라고 고백한 이후에 다윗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엄청난 책망을 받게 됐죠. 너가 바로 죄인이다 라고 이렇게 질타를 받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밧세바와 간음한 사건, 또한 그의 남편 우리아를 살해한 모든 사건들이 갑자기 다윗에게 다가오면서 그 모든 것들이 죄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너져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이여, 내 속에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가 다시 새롭게 창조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 왜입니까? 나의 죄를 씻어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를 새롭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나는 죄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내 죄를 하나님 앞에 고합니다 라는 겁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순간도 설 수가 없습니다. 이 죄인을 온전케 하여 주셔서, 은혜 주셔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셔서 내 죄악을 주의 손으로 지워 주옵소서. 내 손으로 아무리 지우려고 발버둥 쳐도 지워지지 않는 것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내 죄를 도말해 주신다는 것을 그 믿음으로 살게 하여 달라. 이 고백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마음이 가난한 자는 어떤 행복함이 그들에게 주어집니까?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헛된 건 모두 비워내고 마음이 가난하여진 자, 세상의 욕망을 모두 내려놓고 주만 바라보는 삶을 사는 자, 바로 그들이 바로 천국이 그들의 눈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행복해지는지가 분명해지지 않았습니까? 세상의 욕망, 세상의 자랑, 세상의 향락의 노래들 모두 내 속에 없어야 합니다. 예수 한 분만 그 속에 채워져 있기만 한다면 우리는 부자입니다. 더 이상 가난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사람입니다. 마음이 가난하여 천국의 행복을 누리시는 그런 인생 되시기를, 그런 한 해의 문을 열어가시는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